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종근당입니다. 어, 오늘 시장 살펴보자면 에프오엠씨 대기 속에 뭐 민감한 종목들, 민감한 섹터들, 뭐 경기 민감주들이 어, 차익 매물을 줄여하면서 조금 약세를 보였는데요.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통신이라든가 뭐 다른 섹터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받쳐주면서 소폭 상승하는 수준에서 그쳤습니다. 근데 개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매수세를 보이는데, 어, 시장에 따라서 항상 어떻게 보면 기관 외인처럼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고요. 어, 무조건 뭐 어제도 매수, 오늘도 내일도 매수하는 것보다는 어, 시장이 어떻게 보면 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하락 시 매수하고 상승 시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근당은 네, 지금 십구만 오천 원에서 네, 종가를 맞았는데요. 어, 자, 지금 이제 시장 자체가 그동안 뭐, 음, 쿠팡이다, 마켓컬리다, 아니면 뭐 정치, 뭐 별의별 섹터, 그러니까 테마들이 나타나면서 그동안 이제 작년에 가장 핫했던 코로나 관련한 음, 테마주들이 약, 좀 약세를 보이다가 갑자기 뭐 치료제라든가 아니면 뭐 최근 백신에 대한 이슈가 나타나면서 다시 좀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락토핏 외에도 정말 뭐 케이캡, 프리베나, 뭐 프롤리아 여러 가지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실적 자체가 개선이 되었지만 이제 그 어떤 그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이제 그 하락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실적에 대한 어떤 이슈는 그렇게 크게 반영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수익 중이시겠지만 오늘 만약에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매수를 했다면 어, 소폭의 손실에서 어, 이제 괜찮은 건가? 막 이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이 종목 자체가 규모가 좀, 어, 큰 종목이고, 어, 나름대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바이오 중에서는 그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어, 어쨌든 어, 종근당 어떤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선 작년에 예, 신약들에 대한 성적표에 관한 이제 이슈인데요. 우선 종근당 관련한 이제 캄토벨주, 네, 캄토벨이 십구 년 대비해서도 이십 년에 실적을 잘 내주면서 어, 정말 이제 신약 매출에서 십 위권 안에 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정말 많은 이제 기업들이 있는데 종근당만 보더라도 두 개가 지금 이십, 이십 위권 안에 네, 지금 어, 이렇게 기록을 냈고요. 그 제약사 매출에서 종근당이 사 위를 하면서 정말 이게 약진이라고 지금 들리고 있죠. 그만큼 이제 종근당이 그동안 매출을 정말 많이 냈던 기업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이유로는 이제 코로나 치료제가 어, 조건부로 허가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아주 긍정적으로 좀 풀이가 될 수 있다라는 이제 기대감이 모아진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뭐, 어, 이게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허가 자체가 정말 이제 특이하죠. 이제 원래는 이제 어, 안 될 수도 있는 건데 조건부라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어, 기대감이 좀 쏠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뭐 특별한 이슈는 이제 특별, 어, 그렇게 없고요. 일단 종근당 이제 실적을 보자면 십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에 매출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나쁘지 않은 실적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이제 지금 차트 자체는 그동안 이제 하락을 했지만 어, 최근 며칠 사이에 반등을 하는 어, 바닥 대비해서 정말 어, 바닥주 정말 좋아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 바닥 대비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뭐 컵핸들형 이제 패턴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아직까지 갭으로 좀 상승한 거고 뭐 다른 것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이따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그, 어, 하나 말씀드려야 되는 게 그 사 분기 실적이 아무래도 아직 안, 안, 어, 네, 안 나왔는데요. 그 개발비가 좀 증가하면서 기대치가 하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것보다 이게 아직 컨센, 어, 예상치거든요. 확정된 게 아니니까 이것보다 적게 나올 수도 있으니, 어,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거 말고는 지금 뭐, 음, 외국인 기관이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매매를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눈에 띄는 뭐 그런 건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그 나파벨탄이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뭐, 음, 강, 중요하게 보냐라고 하신다면 그 음, 얘네들이 치료제로 쓰려는 게 그동안 어떻게 보면 뭐 해외의 어떤 렘데시비르라든가 그런 것들에 비해서 이제 효과가 좋다라는 어떤 그 실험 관, 어, 시험 관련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기대감이 몰리는 것 같은데 지금 냉정하게 말하면 아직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백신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치료제가 어떻게 보면 어, 좀 늦을 수가 있어요. 어, 뭐 치료제도 당연히 필요한 시기이긴 하지만 지금 전 세계가 백신 치료제에 뛰어드는 시기라 뭐 앞으로 치료제나 어, <laughs> 백신이 나오더라도 앞으로 어떤 뭐 결과를 도출할지는 모르, 모르니까 그냥 기대감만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이십이만 원까지만 보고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로는 분명히 뭐 어떤 그 나파벨탄에 대한 어떤 좀 기대감도 남아 있겠지만 지금 당장 이제 주가를 올리기에는 자 오늘도 이제 약간 저항받고 이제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요. 자 여기 좀 거래량 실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점 찍고 거래량 실리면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올린다라는 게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만 목표가 잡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사월까지 그 저거 뭐죠, 조건부 허가 어, 나올 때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또 어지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렸다 내렸다 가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당장 막 급등을 한다기보다는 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뭐 천천히 닫고 뭐, 어, 제 목표가 닫고 이제 내려오고 그럴 수도 있으니 일단 목표가는 좀 현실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구간에서 어, 좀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이 오늘의 저점 수준, 어, 컵핸들 패턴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요. 그러게 말, 어, 그 그림 자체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예, 그 컵핸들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죠. 그런 패턴 나오려면은 아무래도 한번 내릴 수가 있거든요. 한번 이제 하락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이번에는 그 손절 익절가를 네, 좀 넓게 잡겠습니다. 십칠만 삼천 원 오늘 저점 정도 수준에서 잡고 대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탈하게 됐을 때는 볼린저 밴드 중단에 이탈하는 거고, 어, 저 오늘 저점에다가 여러 가지 의미로 여기 이탈하면 다시 십육만 원대까지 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우선 넓게 잡더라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있고 뭐 혹시나 <clears throat> 아니면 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우선은 뭐 반등을 하게 된다면은 뭐 이제 이 종근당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뭐 배, 그러니까 사십만 원, 오십만 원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이십만 원대에서 어, 승부 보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리면서 어, 종근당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근당의 투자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어, 이제 코로나 치료제 나파벨탄 조건부 허가 기대감이랑요. 그리고 케이캡이라든가 프리베나, 프롤리아 이런 이제 블록버스터급 이제 제품들이 이번 년에 실적을 좀 내줄 것으로 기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 어, 그리고 신, 어, 실제로 사 분기 실적이 개선되었, 이번 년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에 실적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하락 요인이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동안도 이제 주가를 조정을 받았고 오히려 이 종목만큼은 뭐 매물대 하락 돌파 말고는 예, 뭐 특별한 이슈 없이 뭐 그냥 하락 요인이 그다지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근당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어, 오늘 이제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뭐 좋지도 않았지만, 어, 그렇다고 뭐 폭락하거나 그런 시장은 아니었는데요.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뭐 내가 가진 종목들이 어, 하락하다 보니 이제 체감상으로는 정말 안 좋게 느껴질 수도 있었습니다. 어, 정말 시장이라는 것이 무작정 매수하고 그냥 기다린다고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이제 전략적으로, 어, 정말 최대한 호가 하나라도 낮은 가격에서 매수하고 그리고 현실적인 주가에서 매도를 함으로써 내 예수금에 찍힐 때까지 긴장을 놓치면 안 되는데요. 어, 정말 이제 뭐 유튜브, 케이블 티비 보면서 뭐 제이의 박셀바이오 천 퍼센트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정말 알맹이 꽉 찬, 어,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좀 현실적으로 이렇게 꾸준한 수익을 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정말 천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 노리다가 어, 어떻게 됐는지 이제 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작년부터 주식을 하신 분들이라면 그런 광고들 많이 보셨을 텐데, 자, 최근에도 제이의 박셀바이오, 제이의 다날이라고 나온 것들, 어, 지금 제이의 박셀바이오는 없죠. 네. 그런 네, 상황에서도 과연 그런 천 퍼센트를 노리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예측이 안 되는 건데도, 어, 예측을, 어, 뭐, 아니면 뭐 예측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이 있으니 주가가 어, 지금 천 원짜리인데 만 원은 갈 수 있겠다. 어, 라는 것들에 낚이지 마시고 정말 주식은 꾸준히 살아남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어, 이렇게 살아남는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이제 뭐 개인 뭐 개별 종목에 대한 이슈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문의가 많은데요. 문의가 많아서 살짝 연락이 늦어질 수도 있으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정말 다른 업체 가서 몇백만 원 회비 내면서 어 괜히 마음고생하시고 아니면 종목만 쌓이는 매매하시기보다는 저희와 함께 원활한 매매하시면서 꾸준히 수익 청산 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개인 투자자들이 좀 더 나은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